안녕하세요. 한여사의 먹고살기입니다. 오늘은 맛있는 도라지볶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선 도라지에 설탕 삼분의 이 스푼, 굵은 소금 반 스푼 넣고 바락바락 주물러 주다가 십 분 정도 두어주세요. 그리고 찬물로 한번 헹구어주면 도라지의 아린맛이 제거됩니다. 쪽파 조금도 송송 썰어서 준비합니다. 밑작업은 모두 끝났습니다. 이제 팬에 기름을 두르고 약불에 도라지를 볶아주기 시작합니다. 간은 꽃소금 삼분의 일 스푼과 맛소금 삼분의 일 스푼으로 했습니다. 간은 기호에 맞게 조절해주세요. 이제 쪽파를 넣고 숨이 알맞게 죽을 때까지 천천히 볶아주면 완성입니다. 저는 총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걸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